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싶은 강사 무궁화쌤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꽃 무궁화가 어떤 꽃인지 아시나요? 여름 내내 피고 지고를 반복하며 매일 새로운 꽃을 피워내는 아주 끈기 있고 생명력 강한 꽃입니다. 오늘 저는 올해 마흔여덟, 제 인생의 나이테에 새겨진 이야기를 통해 제 인생을, 인생의 무궁화는 어떻게 피어났는지 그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무궁화쌤 닷컴 대표로 숏폼 에이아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린 시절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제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 새벽 이슬을 맞으며 밭으로 향하시던 부모님의 성실한 뒷모습이 가장 먼저 그려집니다. 공무원이셨던 아버지는 출근 전, 어머니는 바지락을 캐러 가시기 전, 두 분은 늘 밭에서 땀을 흘리며 하루를 여셨어요. 그렇게 성실함이 몸에 밴 부모님 밑에서 자랐지만 우리 오남매를 키우는 살림은 그리 넉넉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윗집에 돈을 빌리러 가시던 그 모습은 어린 제 마음에 깊은 자국을 남겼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장래 희망란에 망설임 없이 세 글자를 적었습니다. 회사원. 제게 꿈이란 빨리 돈을 벌어서 가난에서 벗어나고 아주 잘 살고 싶다는 생존의 다른 이름이었어요. 고등학교 졸업 후 아버지는 막내딸의 대학 등록금을 지원할 형편이 안 되자 제 손에 공무원 시험책을 쥐어주셨습니다. 아버지의 깊은 사랑과 현실의 무게가 동시에 느껴지는 순간이었죠. 하지만 저는 제 마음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고 그때 제 인생의 첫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언니 친구분이셨던 주산학원 선생님께서 제 꿈을 응원하며 기꺼이 대학 등록금을 지원해 주신 겁니다. 그 은혜 덕분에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고 제가 그리던 꿈에 그리던 회사원이 되었습니다. 좋은 옷, 맛있는 음식 대신에 오로지 종잣돈을 모으는 데만 집중했어요. 하지만 그렇게 모은 돈으로 지인을 통해 투자한 토지는 쓰디쓴 사기라는 배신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생의 첫 폭풍우는 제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남겼어요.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닌 나 스스로 공부하고 판단해야 한다는 뼈저리게 그것을 느꼈습니다. 먼 훗날 새로운 도전을 할 때마다 저를 단단히 지켜주는 뿌리가 되었어요. 결혼 후 남편과 맞벌이하며 두 아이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전셋집에서 시작해 드디어 내 집 마련 꿈도 이루었죠. 그렇게 십구 년 차 아이티 회사원으로서의 삶이 안정될 무렵 이천이십 년 코로나, 코, 코로나라는 예상치 못한 파도가 덮쳤어요. 그때 당시 초등학교 이 학년 둘째 아이의 돌봄이 시급해졌고 십구 년 동안 가꿔온 회사원이라는 나무의 가장 큰 가지를 제 손으로 잘라내야 했습니다. 경력 단절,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그때 저보다 먼저 퇴사했던 아이 친구 엄마가 저에게 말해주더라고요. 언니, 걱정하지 마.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열릴 거야. 그 말은 씨앗이 되어 제 안에 심겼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돌보며 도서관을 드나들었고 회사 다닐 때 거들떠보지도 않던 자기계발 책과 영상, 영상 편집에 몰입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카카오톡 프로필에 제 얼굴 사진 한 장 올리기 부끄러워했던 제가 인스타그램에 자연 사진을 올리며 세상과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작은 변화가 저를 강사라는 완전히 새로운 길로 이끌었습니다. 모바일 디지털 튜터 자격증을 취득하고 디지털 배움터 강사 활동을 하면서 강사로서의 첫 발을 내딛었어요. 하지만 저는 무대 울렁증이라는 거대한 벽이 있었습니다. 사람들 앞에만 서면 심장이 터질 듯하고 목소리가 덜덜덜덜 떨렸죠. 하지만 저는 도망가지 않고 칠 개월간 스피치 모임에서 벽돌을 쌓듯이 연습하고 또 연습했습니다. 마침내 이백칠십 명 앞에서 떨지 않고 강연하는 제 모습을 발견했을 때 저는 제 안의 벽을 스스로 허물 수 있었어요. 디지털 배움터 강사 활동을 발판 삼아 온라인 숏폼 영상 편집 클래스를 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일 기 때는 여덟 명, 이 기 때는 두 분이 오셨어요. 홍보, 홍보의 벽 앞에서 또, 또 한 번의 깜깜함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두 분께 더 집중해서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 부었어요.
그 진심이 통했을까요? 입소문이 나기 시작해 지금은 십팔 기까지 수많은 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어느 날 인스타그램 인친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클래스 참여하고 싶은데 시간이 맞지 않으니 영상 편집책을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막상 추천해 드릴 만한 책을 찾아보니 마땅치 않았고 그 순간 내가 직접 써보면 어떨까? 이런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 한 분의 요청에 힘입어 저는 숏폼 영상 편집 삼 일 만에 마스터하기 with 캡컷 이라는 책을 세상에 내놓게 되었어요. 책 출간은 제가 더 많은 분들을 만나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고 작은 용기가 얼마나 크고 벅찬 순간으로 돌아오는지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에스케이텔레콤, 서울도서관, 창업센터 등에서 강의 기회가 찾아왔고 소상공인을 위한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문 컨설턴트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힘들 때 외치는 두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사 년째 이어오고 있는 독서 모임, 그리고 이 년째 참여하고 있는 낭독 모임, 삼 년째 줌바 댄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활동들이 제 내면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수강생분들, 숏폼 성장학교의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 구독자, 인친분들, 이분들이 있기에 저를 제가 단단히 일어설 수 있고 한 발짝 한 발짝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감사함을 나누고 싶어서 클래스 십 기부터는 수강료의 십 퍼센트를 기부하고 있어요. 제가 받은 기회가 또 누군가에게 희망의 씨앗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요. 과거에 제가 나의 생존을 위해 뿌리내려고 애썼다면 현재 저는 우리의 성장을 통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제 꿈은 더 이상 저 혼자 피는 무궁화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사, 모든 사장님들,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고픈 모든 분들이 각자의 영상 안에 사랑, 행복, 꿈이라는 무궁화를 활짝 피울 수 있도록 돕는 무궁화 정원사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과거 밭에서 땀 흘리시던 부모님의 뒷모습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기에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성실하게 자기만의 상품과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소상공인분들을 진심으로 돕고 싶습니다. 그분들의 정성과 노력이 담긴 결과물들이 에스엔에스라는 날개를 달고 꼭 필요한 고객들에게 가 닿을 수 있도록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와 경험으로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는 것. 이것이 제게 주어진 새로운 소명이자 가장 큰 보람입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는 작은 씨앗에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와 희망의 물을 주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의 살아온 여정을 정리하고 새로운 꿈을 다짐할 기회를 주신 한국강사교육진흥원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제 꿈의 씨앗을 담아 에이아이로 직접 만든 로고송을 들려드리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침을 깨우는 빛, 손끝에 피어오른 아이디어. 캡컷 화면 위로 내 꿈 일러가네. 에이아이가 열어준 무대, 십 초에 펼친 우주. 재생을 누르는 순간 이야기가 춤춰요. 두려움은 지우고 설렘을 올려요. 손바닥 속 스튜디오가 곧 무대가 돼. 우리 모두가 창작자가 되는 순간 꿈을 셀폼에 담아 세상으로 날려보내. 사랑과 희망을 슈대초에 채워 모두의 내일을 밝히는 빛이 돼. 대기업부터 동네 가게까지 교실이 되고 온라인 강의 덕분에 거리는 사라져. 쿠팡 파트너스 수익 창이 반짝 웃음꽃 피는 순간 나도 함께 빛나요. 각자의 이야기를 화면 가득 펴요. 손안의 카메라가 세상을 담아 우리가 직접 감독이 되는 순간 꿈을 셀폼에 담아 세상으로 날려보내. 사랑과 희망을 희봉초에 채워 모두의 내일을 밝히는 빛이 돼. 오천만 마음을 한데 모아 압축해. 재생이 눌리는 순간 색이 터져 퍼져. 해시태그 희망 공도전. 서로의 좋아요가 밤하늘을 수놓아 꿈을 슬픔에 담아 세상으로 날려보내. 사랑과 희망을 희부초에 채워 오천만 심장에 불을 밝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